손
50년 만에. 그리고 삼성 30억.
힘줘요. 내가 새끼손가락을 눌러도 우리 목사님 넘어가 버리.
내가 된장 고추장 내가 거기다 사다가 된장 고추장 팔으니까
그래 되겠냐고. 다림 주세요.
목사님.
힘을 못 써.
하거든.
응? 여기 올라타도 까딱 없도록 만들어 줄 거야.
아, 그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완전히 짱짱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네.
좀 벌려.
13,000원, 15,000원
그래서 살만 건드려도 넘어가 버려. 힘을 못 써. 여러 땡기도 안 넘어가게 만들고 눌러도 안 넘어가게 만들고.
키 작은 사람이 오래 살아, 근데.
납품 들어가잖아.
예.
내가 구청에 납품 들어가.
엄청난 비싼 겁니다.
이제 시청 들어갈 거야.
이거 엎드리세요.
이쪽으로 갈까요? 여기 있어요.
엎드려, 그냥.
거기 여기 침대가 있어요. 침대 비슷한. 이리 오세요, 사장님.
상하 바닷가로
이거는 유튜브 명함 좀 하나 주세요.
좋다야.
응? 명함.
이렇게 큰 게 얼마나
선물 좀 만들고.
사장님 이리 오세요.
이것도 아주 세트로.
내가 아까 줬잖아.
아니야, 제가 좋지. 제 거로 좋지.
나도 85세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100만
한번 들어가 보세요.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분이
유테크.
이거 빵 100만 원 된다고?
이걸 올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해갖고.
자, 엎드리세요.
예, 울리지 마시고. 엎드려요. 이렇게 하고.
자, 손바닥 이마 대시고,
이마 이렇게.
손바닥을 이마 대시고, 가슴 붙이시고, 힘 빼세요. 힘 빼세요. 아,
100만 원 생겼다. 우리 301호로 다 파는
자, 일어서. 이거 보세요. 이 다리가 이게 길고 이게 짧죠?
네, 그러네.
이리 찌그러져 사니까 계속 지금 매일 걸을 때마다 충격을 받는 거예요.
한쪽으로 치우치는 거예요? 아,
틀어져 갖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한 발짝 한 발짝 걸을 때마다 계속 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도 틀어질 거고 위도 틀어질 거고 심장도 틀어질 거고 전부 다 틀어지는 거예요.
이 중요하네요. 발짝짜기가.
엄청나 중요하지, 우리가 봤을 때. 자, 이래서 이게 틀어졌는데 안 맞죠?
네.
그리고 올리면 요놈이 짧았던 게 길어져 버리.
네.
다 붙여요.
뭐 귀족적이네.
붙여요. 이리 차이 나요. 보입니까?
네.
벌리면
이거에 밤새 땡땡이
이게 안 가고 많이 가고.
네. 그러네요.
에?
한쪽은 많이 가고 한쪽은 안 가네.
이게 지금 이걸 갖게 만들어 줄 거예요.
저도 그렇게 해주세요.
에?
저도 그렇게 해주셔. 저도.
한 번도 안 왔어요? 한 번도 안 오셨어?
교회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고쳐버려요.
네. 아멘.
그 정도 아니라 그러니 뭐 여기 뭐 안값도 안 했어?
마테로 헤온 호엔토이스 우라노이스 하기로스 오노마스 엘셰토 헤 바실리아스 게네셰토 셀레마스 호센 우라노 카야크게스 도나로 돈 헤무 에푼 우시모 도스 에미 세메로 자, 힘 빼세요. 맞아졌어요?
똑같이 맞히는 거예요?
예, 맞아졌냐고.
비도를 맞아주는 거네.
자, 동영상 잘 찍어요. 맞아졌지?
예.
자, 아까하고 다르죠?
예.
맞아졌어요? 안 맞아졌어요?
맞아졌어요.
자,
아까 안 넘어갔었는데, 이거? 저건 넘어가고. 이게 넘어가네. 이게 아까 안 넘어갔었는데.
맞았죠?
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또.
가만히 있어요. 이 허리 아파요?
네.
자, 허리를 고칩니다, 지금. 바로 누에.
바로 노래요.
어. 아유, 아유.
그렇게.
이거 100만원짜리 넘는 겁니다, 치료가.
감사합니다.
무릎 꿇어요.
무릎 꿇어요?
앞으로 당겨. 앞으로.
이분을 고쳐주려고 오셨나 보다.
자, 지금 뒷골반은 잡아놨는데 앞골반이 또 안 맞아.
하나님이 보내서. 아프니까.
자, 이게 되겠냐, 이게. 이만큼 틀어졌는데 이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거야.
그런 거예요?
자, 이만큼 틀어졌잖아, 이만큼. 틀어졌어, 안 틀어졌어?
틀어졌어요.
이리 틀어져가 살면서도 이걸 왜 이것만 잡아주면은 사람이 건강해져 버리는데. 자, 내리. 그래서 이게 우리 엘로드가 다 지적을 해주잖아. 이게 이 막히가 안 움직이잖아, 이거는. 다 막혀있잖아. 여기는 움직이잖아.
움직이고. 아, 움직이면은 고장난 거예요?
막혔잖아.
아니, 마킹 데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막힌 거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몸이 늙으면 틀어지고 막힌다 그랬지.
네.
막히면 어떻게 뚫어야 돼, 안 뚫어야 돼?
뚫어봐야 되죠.
예? 우리 목사님.
뚫어봐야 돼.
뚫어야 됩니다.
막히면 뚫어야 되잖아.
네.
네.
집에 하수구 막히면 뚫을 사람들이 지 몸 막혔다 해도 안 뚫고 사니까 병 들리가 죽어야지 뭐.
아, 얼른, 얼른 해주세요.
자, 보세요. 안 움직이잖아요. 여기는 움직이지? 이걸 보라고, 엘로드를.
아, 예. <laughs>
아, 돌아가는 거.
이거는 꼼짝도 안 하고 막혔단 말이요.
다시 한번.
네.
원격 치료. 아비노 셰바 샤마인 히트 카테 신카 타바 말레루카 야세레 중카 개바 샤마인 캠파레치
특별한 사랑을 주셨구나, 하나님께서.
엘레임 후케노 탈무드 하요. 우슬라우라고 아라티에노 누게부스 감 안 하고 뉴트인 나우. 자, 무릎 구부리세요. 땡기 와요. 맞아졌어요? 안 맞았어요? 맞아졌냐고?
네, 맞아졌어요.
맞아 진 것 같은데?
응?
맞아 진 것 같은데?
맞았잖아.
응.
그래도 약간 차이 나네. 야,
쭉 뻗어요. 겁나라. 겁도 안 나나 봐.
무릎 구부리. 땡기요. 됐어. 일어서요. 아이고, 골반이 그렇더니까 어떻게 살아?
고친 거예요, 그럼?
바로 서봐요.
네.
신발 벗고.
예.
네, 순종해요.
자, 은자는 엄청 좋아졌어요.
사모님.
네.
아,
대한민국 1% 안에 들어가는 길을 내가 넣어줬고, 에너지가 지금 딱 갖다 대면은 이렇게 쫙 생겼어.
나가도 되겠다, 이거 홍보.
이 양반은 꼼짝도 안 해. 이거는 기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갖다 쫙 가버려.
치료받은 사람 움직이는구나.
네? 그래서 지금 자세가 확 좋아져 버렸어, 지금.
감사합니다.
그런데, 자, 이래.
이거 착한 교회 홍보하기 위해서 내가 보내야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자, 딱 붙여. 붙여. 팔 힘줘요. 은자는 내가 올라타도 까딱 없어. 자,
와, 진짜네. 땅땅하네.
넘어가, 넘어가.
안 넘어.
아까 새끼손가락 넘어갔잖아요.
그래요, 아까 넘어갔어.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나를 선전해야 돼, 안 해야 돼? 사람 살려주려 그러면.
홍보해야 돼.
해야죠.
해야지.
손 벌려봐. 은자는 아무 데기도 안 넘어가. 자, 넘어가, 넘어가.
안 넘어가요.
힘이 생겼어, 안 생겼어?
네, 생겼어요.
누가 만들어줬어?
긍정적으로.
누가 만들어줬냐고?
하나님께서 우리 박사님을 통해서,
맞습니다. <laughs>
어? 목사가 돼갖고 남의 병도 하나 못 고쳐주면 그 목사 맞아?
아니죠.
목사가 되면은 신도들 병도 다 고쳐주고 영혼도 고쳐주고 해야 그게 목사지.
된 거예요? 어머나.
아멘.
어? 지금 목사들이 많은 거야 지금.
할렐루야.
맞아요.
목사들이 우리가 더 아파, 그죠?
자, 이렇게 되는데 이게 원리가 있어. 공부를 해야 돼. 지금 내가 잡아줬는데 일주일 지나면 서서히 다시 틀어져 버려.
<laughs> 예.
에휴, 그러면 안 되는데.
그거를 안 틀어지게 하려면은
그러면 안 되는데.
네.
우리가 갖고 있는 발매트를 하나 사가 신어야 돼.
<laughs> 그래요?
발매트?
왜 그러느냐?
예.
발바닥 혈자리가 3개가 있어.
예.
용천 알지?
예.
통천 알아?
예.
통천 들어봤어?
들어봤어요.
통천이 어딘데?
강원도 통천이요?
아무튼 용천 통천은 들어본 것 같아요.
갈천은?
몰라요, 그거.
발바닥 혈자리가 용천이 있고 통천이 있고 갈천이 있는데
네.
발바닥.
예.
거기가 골고루 닿아야 되는데 용천하고 갈천하고는 다 할 수 있지만 갈천은 안에 숨어 있기 때문에 현대인들은 전부 다 거의 대화가 돼 있어.
예. 음.
뭐 알겠어요?
네.
발바닥에 가운데가 요 들어있는 이 자리가 쏙 들어가니까 닿지를 않아. 전부 다 아스팔트가 됐다.
예, 예,
옛날에 우리 선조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자갈밭을 걸었기 때문에 마사지가 됐어.
예. 예, 예.
근데 현대인들은 이게 다 퇴화가 돼 있단 말이에요.
아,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받쳐주는 깔창이 일단 매일 받쳐주든지, 그럼 대나무를 매일 발바닥을 밟아주든지 가운데를 밟아줘야 돼.
예. 어, 예. 예, 예, 예.
오케이?
예.
그걸 아시고 이제 내처럼 이렇게 원격 치료하는 것을 배우고 또 하느님한테 기도를 하고 또 예수님한테 기도를 해서 그런 능력자가 되면 돼.
네. 예, 감사합니다.
아멘.
됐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회장님 감사드리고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보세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하세요.
할렐루야!
몸과 마음.